안녕하십니까. 따뜻하고 희망찬 경기도의회의 소식을 전해드리는 경기도의회 의정뉴스입니다. 지난 10월 11일부터 18일까지 경기도의회 제314회 임시회가 열렸습니다. 제1차 본회의에서는 교섭단체 더불어민주당 박승원 대표의원과 새누리당 최호 대표의원의 연설이 이어졌는데요. 경기도의회 여야 교섭단체 대표 모두 한 목소리로 서민을 위한 민생정치 실현을 외쳤습니다. 자세한 내용 화면으로 확인해 보시죠. 지난 10월 11일에 열린 제314회 임시회 제1차 본회의에서는 교섭단체 대표의원들이 연설을 통해 후반기 의정활동 방향을 밝혔습니다. 먼저 더불어민주당 박승원 대표의원은 민생을 살리는 연정 2기를 위해 노력하겠다고 다짐했습니다.
경기도의 그 속에 더불어민주당이 든든하게 민생을 위해 생활정당, 민생정당, 자치분권정당으로서 도민과 함께하는 풀뿌리의 힘으로 도민의 민생을 책임져 갈 것입니다.
이어 새누리당 최호 대표의원은 대화와 소통을 통한 초당적 민생의회를 만들기 위해 힘을 모아야 한다고 강조했습니다.
새롭게 구성된 제9대 후반기 새누리당은 민심의 준엄함을 되새기고 도민을 위한 생활정치, 약자를 위한 희망정치를 실현하기 위해 당이 가진 모든 역량을 집중해 나갈 것입니다.
경기도의회 제314회 임시회에서는 총 65건의 안건이 심의 의결됐습니다. 각 상임위원회별 소속위원들은 꼼꼼한 자료 검증과 현장 확인을 통해 안건 심의와 의결을 진행했는데요. 이번 임시회에서 심의 의결된 주요 조례안과 상임위원회별 활동을 자세하게 전해드립니다. 먼저 보건복지위원회 소식입니다. 경기도의회 보건복지위원회는 제314회 임시회기 동안 경기도 음식 판매 자동차 영업장소 지정 및 영업의 지원 등에 관한 조례안과 경기도 금연활동 실천 및 간접흡연 피해 방지 환경조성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경기도 응급의료 지원에 관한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지난 9월 2일 보건복지위원회는 경기 남북부 권역외상센터를 방문했습니다. 문경희 위원장을 비롯한 보건복지위원회 소속 의원들은 이날 현장 방문을 통해 권역외상센터의 시설을 둘러보고 올해 추진계획 등을 보고받았습니다. 지난 7월에 문을 연 경기 남부권역외상센터는 100개 병상 규모로 소생실과 수술실 등을 갖추고 있으며 경기 북부 권역외상센터는 내년 11월에 완공될 예정입니다.
앞으로 경기 남부와 북부 권역외상센터가 중증 외상 환자를 살리는 골든타임을 확보하는 데 큰 역할을 하길 기대해 봅니다. 다음으로 여성가족교육협력위원회 소식입니다. 경기도의회 여성가족교육협력위원회는 제314회 임시회에서 경기도 지역 서점 활성화 및 지원에 관한 조례안과 경기도 고등교육 여건 개선을 위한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경기도 한부모 가족 지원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 등을 심의 의결했습니다. 지난 9월 26일에는 경기 영어마을 양평 파주캠프와 경기 북부 청소년 성문화센터를 방문했습니다. 최재용 위원장을 비롯한 여성가족교육협력위원회 소속 위원들은 주요 현안에 대해 보고받고 현장 시설을 둘러봤습니다. 이날 현장 방문은 영어마을 등 산하기관의 현안을 의회가 함께 고민하고 해결책을 도출하는 자리가 됐습니다. 경기도의회의 각 상임위원회별 현장 방문은 집행부, 산하기관 등과의 소통과 협력을 강화하기 위한 것인데요. 현장에 답이 있다는 원칙 아래 이루어지는 현장 방문의 성과가 경기도민을 위한 값진 결실로 되돌아오길 기대해봅니다. 이것으로 경기도의회 의정뉴스를 마칩니다. 고맙습니다.